장기간 업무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오래 하거나 잘못된 자세로 계신 분들께 안성맞춤인 트랜스폼 안락의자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노트북 할 때도 휴식을 취할 때도 책을 볼 때도 안락하게 사용 가능한 제품인데요. 패브릭 소재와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제작되었고 구성품으로 안락의자와 쿠션 2개가 있습니다. 다양한 각도 조절이 가능하여 허리 각도는 6단계로 조절이 가능하지만 이전 각도로 돌아가려면 끝까지 접으신 다음 다시 조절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목 각도도 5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 끝까지 접고 나서 다시 조절할 수 있고요. 다리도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제품 크기는 쭉 펼쳤을 때 가로 54cm, 세로 205cm로 성인 남성도 여유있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 안락함을 안겨줄 트랜스폼 안락의자로 지친 몸과 마음에 휴식을 선사하세요. 감사합니다.